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돈과 인간관계는 중요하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며 돈과 인간관계는 중요하다. 그러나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주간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역사를 이제 마쳤고, 그 다음에 이삭의 이야기에 앞서서 계속되는 성경의 이야기를 이제 바르게 이해할 수 있기 위한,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성경의 이야기를, 역사를 바르게 이해해 갈 수 있는 중요한 기초가 뭔가라는 걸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온전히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대부분 보면 하나님을 우리 생각대로 그냥 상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로 알려준 게 아니라 내 생각 속에 어떤 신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그릇된 그런 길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각 사람에게 주신 이제 자유지, 자유지를 주셨고 그 자유지를 존중하며 일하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먼저 부르시는 거죠. 자유지를 가진 사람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을 때 이제 그들과 당신의 뜻을 함께 이루어 가시는 거지, 그냥 무조건적인 뭐 예정과 선택으로 다, 다 사람들의 무슨 운명을 다 정해놓고 역할을 주고 그렇게 인간을 사용하는 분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운명론을 믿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정과 선택에 대한 부분도 다른 신학적 주장들을 이렇게 설명을 듣기 전에 먼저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 이 성경의 역사, 성경의 이야기들을 바르고 온전히 좀 살펴볼 수 있어서 이 성경의 이야기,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시고 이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며 또 하나님이 이 역사 얘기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우리를 부르신 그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이걸 바르게 분별하고 그렇게 우리가 안전히, 온전히 알아야 그래야 이제 말씀을 바르게 이해해 갈 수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런 신학적 주장들이, 그러니까 뭐 예정이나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왜 교회 역사 속에서 그렇게 강조되었는지, 왜 강조하는 주제가 됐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과 상황들을 또 우리가 먼저 또 알아야, 그래야 이제 모든 것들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틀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예정과 선택을 뭐 주장하는 사람들이든 뭐 반응과 순종을 주장하는 사람들이든 똑같이 누구든 간에 하나님의 역사는 운명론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다 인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중심으로 볼 때 우리는 이렇게 성경과 역사를 직접 우리가 그래서 살펴봄으로 해서 왜 이 사람들이 예정과 선택의 얘기가 나오고 반응과 순종의 얘기가 나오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 갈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운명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 그러니까 자유지의 틀 안에서 일단 하나님이 일해 가신다라는 이런 아주 중요한 기초적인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성경의 사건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온전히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바른 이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 이후 그의 아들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살피면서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특별한 혜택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예정되고 선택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삭 스스로 반응을 한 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 그 또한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아브라함과 약속하고 꿈꾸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삭을 통해서도 바로 그런 믿음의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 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 야곱의 이야기가 마치 무슨 복을 받는 이야기, 뭐 선택과 예정의 이야기, 이런 식으로 전제를 깔고 살펴보는 경우가 많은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비롯한 이 성경의 역사는요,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이 홍수 심판 이후 또다시 그 타락의 길로 간 바벨탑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로 말미암아 결국 죄로 이제 모든 이 인류가 이제 지옥으로 가는 세상으로 또 떨어지게 됐잖아요. 그리고 각기 자기 생각대로 옳은 대로 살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꿈과 약속이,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데, 어떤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이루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돼 가는 이야기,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가는 이야기가 바로 성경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또한 바로 그것의 시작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성경을 그래서 우리가 어떤 눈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이해와 그 결과가 완전히 해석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성경이 보여주는 그 안목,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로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 말씀하신 믿음이 무언가라는 이런 것을 바르게 가지고 성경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는 것은 참 중요한 성경 해석의 열쇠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벨탑 사건 이후 흐트러진 세상 속에서 어떻게 인간의 자유의지를 인정해 주시면서 어, 당신의 구원 역사를 그래도 일구어 가시는가 하는 것을 바르게 아는 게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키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원역사 이후에 에, 나타나는 이 인물들의 역사를 우리가 살피면서 이 역사 사건 사건을 바로 이런 틀을 가지고 잘 기초를 잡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 살폈던 이삭의 삶은 이십육 장을 보면 마치 아버지 아브라함이 살아왔던 것과 거의 흡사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이십칠 장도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 그러니까 이삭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벌써 이제 그의 아들 야곱에게로 넘어가서 이십칠 장에서부터는 야곱의 이야기, 그러니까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이야기는 그냥 이십육 장 한 장으로 짧고 굵게 끝났다고 하면 야곱의 이야기는 이제 창세기 삼십육 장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아주 길고 아주 복잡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자권의 문제로 인해서 칠십칠 세에 도망치듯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을 떠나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고향인 하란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이십 년 가까이 인생을 보내게 되는데, 그곳에서 이제 첫눈에 반했던 라헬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얻기 위해서 칠 년을 거의 무보수로 이제 삼촌 밑에서 일을 하다가 일이 꼬여서 그 언니였던 레아를 첫 아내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억울함에 다시 이제 라헬을 얻기 위해 칠 년을 더 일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과정 중에 이제 네 명의 아내와 열두 명의 자녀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어렵게 도망치듯 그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가나안으로 돌아와서는 또 이제 자기가 편애를 하잖아요. 자기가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자녀들, 요셉이나 베냐민이나 이런 사람들만 좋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자녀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결국에는 그 요셉이 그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버리는 그런 일도 생기고, 그래서 죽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제 이 흉년을 계기로 해서 이집트의 식량을 구하러 갔다가 살아있는 요셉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야곱을 비롯한 그 식구들이 전부 이집트로 내려가서 살게 되고, 결국 그곳에서 이제 야곱이 죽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겁니다. 자, 이런 야곱의 인생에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겪는 우리의 현실과 너무도 흡사한 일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야곱의 인생 이야기를 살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믿음 따라 살아가는, 예, 약속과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아주 오래된 얘기지만 그러나 그것은 바로 우리 현실의 얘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 같은 경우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었지만, 그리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가려는 그런 백성인 건 분명히 맞았지만, 근데 그의 인생에서 물질과 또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질서가 바르게 잡히는, 그래야 그게 온전한 성숙한 신앙하고 하는데 그게 잡히지 않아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이제 그 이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이나 이삭도 뭐 꽤나 긴 시간들이 걸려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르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했는데, 야곱 같은 경우 이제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그런 인생을 보면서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물질과 또 사람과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서 바른 우선순위를 잡지 못해서 결국 야곱처럼 하나님을 믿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이 세상을 돌고 도는 인생, 고생하고 실망하고 절망에 빠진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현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우리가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물질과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깨닫고, 그래서 성숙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대 우리를 통해 당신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해가는 그런 도구가 되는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그래서 물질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결국 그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인데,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이 땅을 살아갈 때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관계는 어떤 것도 외면하거나 무시할 수가 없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꼭 필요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이든 외면하거나 무시하게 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물질이 없어도 문제죠. 인간관계가 무너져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전문성을 기르고 일을 하면서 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물질을 또 벌어, 벌어야 되고, 또한 그런 과정 속에서 혼자서 다 자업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서로가 적이 되지 않고 좋은 친구로 사는 그런 삶도 살아가야 됩니다. 사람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정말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도 버거운 어려움을 겪게 되죠. 여러분, 가까이 함께 오래 길을 걸어가야 되는, 함께 동행해야 되는 그런 이 옆에 있는 사람들, 뭐 여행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가정에서도 그렇고, 만약에 그 관계가 그 가정의 관계, 친구의 관계, 이 동행하는 동행자의 관계가 어렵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버거운 힘 아닙니까? 힘든 그 무거운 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간관계는 너무 중요한 겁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누구라도 결국은 물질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이걸 외면할 수 없고, 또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외면할 수 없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마치 잘못 생각하면 이게 삶의 전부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이 물질의 목숨을 걸거나 또 인간관계의 목숨을 걸고 살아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은 이 땅에서 한정된 시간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신 그런 요소들이기 때문에 영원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은 우리 영혼의 창조주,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우선순위가 돼야 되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정하신 그 삶의 방법을 따라 온전히 살아가야 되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이 모든 우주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시고 이 땅의 질서를 창조하신 그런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결국 육신의 옷을 입고 사는 동안 물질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바르고 온전한 순위를 만들지 못하게 되겠죠. 그럼 결국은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욕심과 본능을 따라 살아가며 모든 것을 다 잃고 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삶의 질서가 되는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람들의 관계예요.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나서 이제 물질이라는 이런 우선순위를 우리가 바르게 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세 가지 관계에서 바른 우선순위를 가지지 못하면 처음에는 뭐 자기가 좋은 대로 되는 것 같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모든 삶이 무너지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만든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를 거꾸로 살아가거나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 결국은 무너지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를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 먼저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래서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들과 관계를 시작하시고 이제 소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면서 결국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을 세워가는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이 세 가지 관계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잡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관계에서의 바른 순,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만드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성숙한 성도냐 아니면 미숙한 성도냐, 이런 차이는 결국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세 가지 관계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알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느냐. 하나님이 우선이요, 그 다음에 인간과의 관계요, 그 다음에 물질, 이, 이 순서가 잘 잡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관계에서 바른 우선순위를 잘 따라가는 사람들을 우리 이제 성숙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전체적인 인생을 보면 바로 이제 이런 그 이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관계에서 질서가 잡혀가는 삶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 관계 우선순위를 바르게 배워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이미 살폈는데, 첫 번째 물질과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그런 온전한 순위를 바르게 잡게 되는 게 뭐였습니까? 바로 그 조카 롯과 헤어지는 그런 과정이었죠. 재산이 많아지고 물질이 많아질 때 사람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먼저 기회를 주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삶 속에서 물질과 사람과의 바른 관계 질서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었고, 둘째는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장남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그런 이 과정을 통해서 보면 거기서 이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았는가 아브라함이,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통해 뭐 이런 거를 찾지만, 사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쫓아내야 할 때 너무도 크게 고민을 했지, 사실 이삭을 바칠 때는 정작 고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과 인간관계에서의 바른 우선순위가 서게 된 것은 그 바로 장자였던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사건을 통해서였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아들 이삭을 바칠 때는 고민할 수 있었죠. 어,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헷갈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뜻인 것을 알았을 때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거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를 뭐라고 불렀어요? 그를 친구라고 부를 만큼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숙한 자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의 경우도 그래요. 어, 이삭의 경우는 이집트 그 이제 그 흉년 때문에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시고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으로 이들을 직접 이삭을 초대하잖아요. 그때 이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믿은, 믿는 삶을 살아가죠. 그래서 이제 그가 그 가나안 땅의 그 고통 속에 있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가 사는 곳에서 특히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이삭이 파놓은 우물을 막 뺏으려고 하는 그런 시비를 막 걸거든요. 이거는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거였는데도 어, 이삭 같은 경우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그 그들과 뭐 붙어 싸우고 그러지 않았어요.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물질적인 소유와 인간적인 관계에서 물질이 우선순위가 돼서 이걸 안 뺏기려고 사람과의 관계를 적으로 만들고 싸우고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인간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결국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 아비멜렉이 와서 결국에는 아브라함 때처럼 이 평화 협정을 맺자, 이삭에게 그렇게 하기까지. 그러니까 물질이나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삭이 바로 이런 바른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대적들이 우글거리는 그 땅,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된 그 가나안 땅을 끝까지 떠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장자를 축복하는 일, 이제 우리가 이번 주간 살펴가지만 장자를 축복하는 일에 있어서 자기가 장자로 축복하려고 했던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자기를 속이고 축복을 받았을 때 이 기계, 기회를 통해서 그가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통해 이미 예지하여 알게 하신 그 약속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서 자기의 생각을 꺾죠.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쫓아내면서 어, 사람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우선순위를 바르게 알았던 것처럼 이 이삭 같은 경우는 이 장자들을 축복하는 이 꼬인 과정에서 결국에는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렇게 순종하는 그런 성숙한 삶을 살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그 여정을 보면, 일생을 보면 결국 물질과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다른 우선순위가 잡혀 있는 걸 보죠. 처음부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점차 점차 그 순서가 바르게 잡힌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질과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우선순위가 바르고 확고하게 그렇게 자리 잡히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참으로 기쁘죠.
힘들고 어려운 현장이지만 귀하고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는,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이 생명의 길, 하나님과 동행의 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 삶의 우선순위가 이런 식으로 잡히게 되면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생명의 길, 하나님의 진심을 알리는 빛과 소금의 길을 걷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 우선순위가 그런 식으로 어려서부터 바르게 잡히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그런 우선순위가 바르게 잡히니까 그 긴 인생의 시간 동안 저들이 살아가는 곳곳에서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되고, 그러니까 마치 다윗이나 다니엘이나 그 다니엘의 친구들과 같이 상황과 환경은 정말 최악이었어도 결국 그들로 인해 그 시대가 질서가 잡히고 그 시대가 흘러가는 것처럼 좋은 믿음의 모델로서 살아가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어려서부터 바른 우선순위 속에서 살아갈 때 그 이스라엘 왕과 온 민족의 군대가 떨면서 숨게 만들었던 그 블레셋의 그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그냥 단숨에 넘어뜨리는 그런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을 살잖아요. 그래서 결국 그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직접적으로 계승하는 그런 혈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그 대표적인 예로 뭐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을 찍고 그 다음에 예수라고 말하잖아요. 그런 호칭을 들을 만큼 그런 인물이 되는 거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어려서 나라가 망했잖아요. 불순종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 이 바벨론의 궁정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그 어려서부터 목숨을 바치는 그런 우선순위를 가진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가 바벨론 시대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 바벨론 시대가 무너지고 페르시아 시대로 넘어갔을 때도, 그러니까 나라가 바뀌고 역사가 뒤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그 시대의 그 흐름을 주름잡는 왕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그래서 앞으로 이 미래의 역사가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도 후대들에게 알리는 그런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 수 있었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이런 이 물질과 사람과 또 하나님과의 바른 우선순위가 바르게 잡힌다면 이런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백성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나누고 있는 이 모든 우리 청소년들은요, 삶의 우선순위를 좀 바르게 또 온전히 잡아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그 백성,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도 이 우선순위가 바르게 잡히지 못하면, 그래서 항상 물질이 먼저, 먼저고 어, 인간관계가 하나님보다 먼저고 이럴 때 마치 야곱 같은 그런, 그러니까 자기 말대로면 뭐라고 그래? 평생토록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 그러는데 그런 삶을 살게 되죠. 사람들의 본이 되어서 어려서부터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함께하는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민폐 끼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물질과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른 순위를, 바른 우선순위를 우리가 온전히 바르게 알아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남은 일생 동안 우리가 보냄을 받은 각자의 삶의 터 곳곳에서 거룩한 영향력을 좀 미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꼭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그동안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나의 삶은 정말 에서와 같은 삶이었는지 아니면 야곱과 같은 삶이었는지 아니면 다윗과 다니엘과 같은 그런 삶이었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 누구나 물질, 돈과의 관계를 초월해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없죠. 물질이나 돈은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고 어쩌면 많을수록 더 효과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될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물질로 인해 우리가 지켜야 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고 주님의 인도하는 바른 길을 걸어서 정당하게 얻어야 되는 삶의 방법들, 그런 것까지도 다 온전하지 못하고 쉽고 빠른 길을 택해서 땀 흘리지 않고 정당하지 않은 많은 것을 얻고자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절대로 물질을 무시할 수 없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데 물질이 절대로 필요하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하며 그래서 가능하면 많이 있는 것이 좋다고 해서 물질을 벌어들일 때 어떤 방법으로든 많이 모으면 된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물질을 모으고 쓰는 데 있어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가치를 따라 모으고 그 가치를 따라 써야 돼요. 물질은 절대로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물질이 삶의 절대적인 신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물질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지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될 수는 없어요. 이 사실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존재하는 분명한 이유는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고 그분이 주신 삶의 목적이 있기에 물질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쓸 수 있는 물질이 목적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필요한 그런 어떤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왜 우리를 창조하셨는지, 우리는 이 땅을 왜 살아가는지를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의 존재 이유를 알게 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와 길을 잃지 않고 물질을 최종 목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지켜야 될 도리를 바르게 알아서 하나님께서 꿈꾸시고 창조하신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기쁨이 넘치게 될 겁니다.
내가 살아가야 되는 각자의 삶의 현장 곳곳에서 하나님과 인간과 또 물질과의 바른 우선순위를 여러분 잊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과 약속한 그 언약을 믿고 지키는 정말 빛과 소금된 그런 모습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창조된 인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살아야 할 의미가 있는 삶의 이유를 주셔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도록 물질과 인간관계를 주셨는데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잊음으로 말미암아 물질이 우상이 되고 물질이 신이 되는 삶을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쫓아내야 하고 이삭이 장자의 권리를 야곱에게 줘야 하는 그런 에, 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의 존재의 이유를 알고 하나님과 인간 관계 속에서 바른 우선순위를 잡아서 순종함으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믿음의 조상으로 전해지고 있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 나도 그런 아브라함과 이삭과 같이 그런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안에서 바른 우선순위를 따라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인간과 물질의 바른 우선순위를 어려서부터 바르게 알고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다윗, 다윗이나 다니엘처럼 나도 이 시대에 바른 우선순위를 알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감으로 다윗과 다니엘처럼 계속 그 믿음을 후대들에게 알리는 참으로 바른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삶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의 길, 주님이 부르신 그 길로 가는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